안녕하세요. 넘버투 황지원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그 핫한 마포 뉴메드입니다. 그 내용 한번 보실까요? 자, 마포 뉴메드 위치 한번 보시죠. 자, 마포역 사 번 출구에서 바로 앞입니다. 위치가 너무 좋죠? 바로 코앞이고요. 어, 위치를 보니까 한강 조망권이네요. 자, 내용 한번 보시면요. 마포동 일구오 다시 일 번지외고요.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이십 층까지 총 오피스텔 이백구십사 실입니다. 자, 하이엔드 상품입니다. 자, 오피스텔 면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급 면적이 지금 이십일 평, 십칠 평, 삼십삼 평, 어, 삼십사 평까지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죠. 자, 복층은 전세대 복층 구조이고요. 테라스까지 제공이 됩니다. 아, 그래서 실사용 면적이, 어, 큰 거는 사십일 평까지도 있고요. 작은 것들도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구성, 어, 구조가 원룸, 일 점 오 룸, 그리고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입지가 너무 좋습니다. 자, 마포역 바로 앞이고요. 마포로 재개발의 미래 가치가, 어, 기대가 되는 곳이죠. 마포 뉴메드만의 특화 설계입니다. 전세대가 복층 설계고요. 어, 테라스가 넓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최고급, 어, 해외 명품 주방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친환경 마감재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자, 서비스는 역시 호텔 컨시어지 서비스 제공되겠죠? 자, 최고급 리빙 서비스 제공뿐더러 또 하나, 어, 비서 서비스까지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입주민 전용 웹까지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자, 편리한 생활을 기대할 수 있겠죠? 네, 이미지 컷입니다. 아직 모델하우스 오픈 전입니다. 다음 주에 드디어 오픈을 하게 되고요. 자, 자, 전체적인 분위기 한번 보겠습니다. 높은 층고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어, 인테리어가 돋보이죠? 피트니스 센터미, 그 다음에 수영장까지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로비 모습인데요. 굉장히 우아하고 멋있죠. 네, 다음 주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방문 예약 받고 있습니다. 자, 저한테 연락 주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좋은 정보 되셨나요? 좋은 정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